살도 빼고 독소도 빼는 빼빼주스. 제가 이 장안의 화제가 된 빼빼주스에 대해서 오늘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나는 몸신이다에서 2주 해독 프로젝트로 살도 빼고 독소도 빼고, 그래서 빼빼주스라고 이름 지어지고, 거기 사례자들 네 분이 다들 좋은 결과, 뭐 체중 감량 뭐 6.7kg, 허리둘레 뭐 10cm, 이게 문제가 아니라 대사증후군 탈출하고 당뇨에서 탈출됐죠. 그래서 제가 그 빼빼주스를 오늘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전에 뭐 엄지의제왕에서 호르몬 주스, 또 제 유튜브에서 썼던 퍼플 주스, 또 오늘 나는 몸신이다 해서 빼빼주스, 주스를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또 프로젝트를 해봤는데요. 요 빼빼 주스는 몸신에 나온 그 4명의 사례자들 같이 고도비만인 분들한테 저는 효과적일 거라고 추천해드리고 싶고요. 또 이런 분들 있죠. 원장님 저는 뭘 해도 살이 안 빠져요. 내지는 원장님 저는 요요가 너무 자주 와요. 또는 원장님 저는 많이 안 먹는데 살이 쪄요. 이런 분들은 요 빼빼 주스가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. 이 빼빼 주스는 일단 중요한 게 이 독소를 먼저 해독하라는 개념이에요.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물론 그 안에 뭐 여러 가지 화학물질들, 뭐 잔류동약, 또 음식을 좀 부드럽게 하는 유화제, 또 음식 말고도 우리가 뭐 세정제라든가 우리가 몸속에 사실은 독소의 늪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독소들이 들어오는데요. 이 독소의 80%가 지용성 독소예요. 무슨 말이냐? 기름에 잘 녹는. 그래서 이 독소들은 들어와서 안에 혈액을 통해서 간으로 와서 대사가 되려면 이게 혈액에 잘 녹고 대사가 되는 수용성이어야 되는데, 지용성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들어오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? 지방 속에 딱 달라붙어요. 그래서 이 지용성 독소부터 해독을 해야지 살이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빼빼주스의 원리는요, 지용성 독소가 지방에 달라붙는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몸에는 정상적인 이 해독 기능, 간하고 신장하고 다 해독을 잘 해주는데 내가 너무 음식이 과다하게 들어갔다. 그러면 간이 과부하가 걸리겠죠. 이 독소들을 결국은 해독을 하려면 간에서 1, 2 이 해독 과정을 지나서 결국은 수용성으로 바뀌어야지 콩팥을 통해서 신장으로 배출되고, 또 담즙을 통해서 담즙과 함께 대변으로 배출되고, 또 심지어는 땀으로 배출되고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지용성 독소를 해독하는 빼빼 주스를 제가 고안한 거죠. 이 빼빼 주스의 원료는 생각보다 여러분들 흔하게 집에서 찾을 수 있는 건데요. 조금 특이한 게 여기 아스파라거스하고 아사기 고추예요. 요게 이제 간 해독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블루베리하고 토마토. 사실 블루베리는 이 베리류, 뭐 본인이 스트로베리 딸기 해도 되고 산딸기 해도 되고 베리류로 얼마든지 원하는 걸 대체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양은 이 아스파라거스는 한 100g 정도인데 제가 보니까 아스파라거스 한 3, 4개 정도를 하시면 되고, 블루베리 50g, 그 다음 토마토도 100g인데 요 큰 거는 한 반 개 정도 들어가고요. 작은 거는 한 개 정도 하시면 되고, 아사기 고추는 한 5g 정도라 일반 아사기 고추 한 3분의 1 정도면 되고요. 올리브오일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데요. 우리가 아스파라거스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있는데 이게 간해독에 정말 제일 중요하고 큰 역할을 하는데 이게 채소 중에서 아스파라거스 제일 많거든요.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를 선정한 거고, 아사기 고추는 여러분들 고추에 비타민C 많은 거 알잖아요. 근데 베타카로틴이 있어서 이게 항염증 물질, 항산화 물질, 간해독에도 필요한 그런 플라보노이드로 작용을 하고, 또 블루베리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뭐 딸기라든가 뭐 산딸기란 베리류면 되는데 이 안토시아닌 역시 우리가 몸에서 항염증 작용도 하고 지방분해도 도움이 되는데 독소 배출에 도움이 되는 간해독에 필요하고요. 뭐 토마토는 여러분들이 뭐 너무 잘 아는 다이어트, 뭐 항산화 식품, 근데 요 리코펜 역시 간해독에 중요한 그런 항산화 물질을 작용합니다. 요 네 가지 메인 원료에다가 제가 이 올리브오일을 준비한 거는 요 리코펜도 그렇고 우리가 안토시아닌 또 베타카로틴이 다 지용성이라서 지용성이 이 기름에 잘 용출되기 때문에 주스를 갈고 마지막에다 올리브오일을 넣으면은 끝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제 다른 재료보다 아스파라거스는요, 그냥 사용하면 주스에 사용할 때는 안에 있는 좋은 글루타치온이 흡수가 덜 되기 때문에 살짝 데쳐야 되는데 또 너무 데치면은 우리가 원하는 영양소를 잘 빠져나오지 못하기 때문에 요거는 집에서 제가 쉽게 하는 방법인데요. 이 생 아스파라거스를 데치는 것보다 조금 더 간편한 게 물을 이렇게 커피포트에 끓여서 1분 동안 담가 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리 좀 끓여놨는데 요 뜨거운 물을 끓이셔갖고 요거를 1분 동안 담가 놓으시면 이 안에 있는 딱딱한 세포 벽에서 우리가 원하는 글루타치온, 그리고 또 여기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있어서 여러분들 왜 술 먹고 나면은 요 간해독 하려고 콩나물국 드시잖아요. 콩나물에 아스파라긴산이 많이 있어서 이게 간해독에 좋아서 드시는 건데 이번에는 콩나물국 대신 아스파라거스를 좀 주스라든가 그냥 드셔보세요. 나머지 것들은 그냥 안에 믹서기에 같이 넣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지금 이제 이렇게 1분 동안 살짝 물에다가 담가 놓으니까 좀 이렇게 말랑말랑해졌고요. 그래도 영양소는 풍부하게 있으니까 요거를 일단 이제 제일 주인공을 넣고 우리 아스파라거스 100g 넣으시고요. 블루베리 우리 50g, 그 다음에 토마토 100g, 그리고 요 아삭이 고추도 5g 정도 넣으시면 되고, 물론 조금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른 고추를 써도 되는데 청양고추 이런 것들은 안 되는 게 우리가 이 주스를 마실 건데 속이 쓰리거나 하면 잘 못 마시니까 아사히 고추가 좋고요. 마지막에 이제 올리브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도 안에 수분이 나오지만 종이컵 하나 정도 한 200cc 되는데 요거를 넣으시면은 한 끼 식사로 충분한 그런 양이 나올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넣고 가시면 되는데요. 뭐 어렵지 않죠? 네, 이게 생각보다 이게 부드러운 재질이라 금방 갈리고요. 요 양이 한 끼 식사 정도 되는데 요거를 어떻게 드셔야 될지 제가 빼빼 주스를 드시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한번 색깔을 보시고요. 이게 먹으면 토마토하고 블루베리 때문에 약간 달기도 하지만 또 아사히고추 때문에 살짝 매콤한데 그게 이렇게 톡 쏠 정도가 아니라 굉장히 건강한 맛이면서 달달하기도 하는데요. 사례자분들이 하셨던 방법은 일단 2주 동안 여러분들 보셨겠지만 거기에 있는 우리 윤정씨 6.7kg 빠지고 허리둘레 한 8.3cm 줄어들고요. 제일 많이 허리둘레 줄은 게 우리 개그맨 박희순 씨 4.8kg 빠졌는데 그분은 뭐 일상적으로 막 촬영하고 바쁜데도 요거 꼭 마시면서 허리둘레 10cm 빠져갖고 굉장히 좋아했던 그런 거 보실 수가 있죠. 근데 또 이 주스는 특히 고도비만인 분들, 내가 당뇨 초기라서 걱정되는 분들, 대사증후군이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은 한번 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은데요. 방법은 일단 처음 이틀 동안에 하루 아침, 점심, 저녁, 이틀째 첫 아침까지 4끼는 제가 요 해독 주스만 드시라 그랬어요. 이 빼빼 주스가 일단 4끼는 몸 안에 지금 과부하가 되기 때문에 지용성 독소를 배출하려면 정화작용이 일어날 간을 좀 쉬게 해줘야 돼요. 그래서 단지 4끼만 요 해독 주스, 빼빼 주스를 드시고 그 다음 끼부터는 일반식을 드시되 나머지 2주 동안 아침, 점심 일반식 드시면서 저녁에는 빼빼 주스를 드시는 거죠. 보셨겠지만 운동하지 않으신 분도 거기 한 5kg 이상 빠지셨는데 운동을 하던 분들은 그냥 원래 하시던 대로 하면 되고 운동 안 하셨던 분들도 빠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제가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운동까지 겸하면은 더 해독도 잘 되고 몸에서 대사작용이 잘 되기 때문에 이 빼빼주스 효과를 더 상승시킬 수가 있고요. 마지막으로 빼빼주스를 드실 때는 해독이잖아요. 우리가 해독이 되면서 저절로 이 체지방이 빠지는 몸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물은 반드시 한 1에서 1.5리터 뭐 그 이상 드셔도 되는데 물 섭취를 충분히 하시면서 이 빼빼 주스를 드시면 되겠습니다.
살도 빼고 독소도 빼는 빼빼주스. 여러분들 보시니까 어렵지 않으시죠? 특히 이렇게 고도비만 대사증후군 있는 분들은 저는 한 2주 정도만 내 몸을 한번 살피는 그런 기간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지 조심하실 게 당뇨가 조절이 안 되거나 어떤 질환이 있어서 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하고 상의하셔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런 주스라든가 해독 주스 제가 많이 알려드린 그런 방법들을 무리하게 평생 하는 게 아니라 내 몸을 리셋하는 기간 최소한 2주 정도 몸을 바꾼다 생각하시고 나머지는 일상생활에서 균형 있는 식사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